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천십육 학년도 유월 B형 십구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같이 초점 각각 에프에프 프라임 이거인, 그 다음에 지지 프라임 이거인 쌍곡선이 있는데 둘 다 주축의 길이는 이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뭐 요놈들의 꼭지점 되게 되는 그런 모양이죠. 자, 이런, 이런 상태에서 어떤 이제 문제가 나왔냐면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어, 이 두 놈이 만나는 점 일, 사분면에 P가 있고 그 다음에 삼, 사분면에 Q가 있다. 그래서 얘들하고 이렇게 초점들을 연결한 이런 사각형을 만드는데 이 길이들이 저렇대. 자, 그러니 이 둘레 길이나 구해봐 라는 그런 문제죠. 그럼 여기는 보지 않아도 그냥 정의를 이용하는 문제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보니까 여러분 여기는 이 P라면요, 여기 G에 이렇게 이르는 거리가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갑자기 이게, 이게, 아, 이쪽으로 와서 사람 헷갈리게 만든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정의를 이용해야 되잖아. 정의를 이용해야 되니까 이걸 긋는 게 방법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이 피지가 나와 있으면 피지 프라임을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러면 이 피지 프라임이 바로 여기 있는 큐지하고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이거 이거 길이를 알파, 베타로 놓을 수가 있죠. 아, 그러면 지큐하고 피지, 피지하고 큐지 요 두 놈을 자, 뭐 알파, 베타로 놓겠습니다. 어, 이제 누구를 알파, 베타로 놓을지는 이제 정하도록 하는 거예요. 어, 선생님 여기서 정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큐지, 자, 큐지, 그러니까 지큐라고 해요. 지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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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지. 요거를 알파라고 둘게요. 어, 그 다음에 피지는, 피지는 베타라고 둘게요. 피지 베타, 이렇게 피지 베타 여기 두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가 있느냐? 여기 나와 있는 조건에 의해서 피지하고 지큐, 큐지는 곱해서 알파 베타가 뭐다? 팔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 야, 이 두 개는 당연히 뭐예요? 쌍곡선의 정의 관련성입니다. 그럼 뭐? 아, 두 개 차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뭐다? 주축의 길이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이 두 개를 연립해서 알파와 베타를 구할 수 있답니다. 뭐 이런 거예요. 아, 그래요? 한번 구해보죠. 자, 여러분 이거 두 개를 연립 한번 해볼게 이제. 음. 연립하자. 연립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 자, 베타는, 베타는 알파 마이너스입니다. 대입하면 알파, 자, 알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 요놈이 팔이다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다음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라고 정의가 될 겁니다. 그죠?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는 요놈에서 이제 근의 공식을 대입. 자, 근 알파는 일분의 일 뿔마, 그죠? 뿔마. 루트 요놈의 제곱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구가 되죠. 그죠? 어, 이렇게 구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 플러스 루트 구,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말이 안 되고 알파는 뭐다? 일 플러스 루트 구입니다. 일 플러스 루트 구면 일 플러스 삼이니까 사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고요. 어, 알파가 사면 베타는 당연히 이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베타를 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두 놈 길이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요. 똑같이 누구하고 누구라느냐, 이제 피에프와 여기 있는 큐에프를 진행합니다. 피에프, 큐에프. 자, 여기는 큐에프를 뭐라 두느냐? 피에프를 자, 우리가 요렇게 둘게요. 자, 여기서 피에프, 피에프는 음, 이렇게 할까? 자, 피에프 있죠? 피에프, 피에프, 피에프. 피에프를 Q라고 둘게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큐에프, 큐에프, 큐에프는, 큐에프는 Q라고 말고 P라고 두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뭘 한번 쓸 수가 있냐면, 여기는 P하고 Q의 관계를 써볼 수가 있는데 얘는 이렇게 한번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 여기서 지금 이 길이가 나왔잖아. 어? 피에프가 나오면 누가 나와야 돼? 그렇지. 여기 있는 요 피, Q가 피에프 프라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걸 한번 살짝 그어보자. 우리가 뭘 그어보느냐? 여기 얘를 한번 그어보는 거야. P에서 이렇게 그은 요거 한번 그어보죠. 이거하고 이거 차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길이는 당연히 이 길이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칭에 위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점 대칭에 위치했기. 그러면 이제 여기는 요놈하고 요놈 또, 또, 어, 그래요. 그럼 얘가 차 얘기할 수 있습니다. 피 마이너스 큐 정의에 의해서 당연히 피 마이너스 큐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요놈의 두 개 곱이 사입니다. 그래서 피큐는 어이야, 자, 틱틱. 자, 피큐는 뭐가 됩니까? 네, 피큐는, 네, 피큐는, 자, 아, 여러분, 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여기는 요놈의 피큐는 뭐가 됩니까? 피큐 사죠? 다음 피 마이너스 큐는 뭐가 돼요? 피 마이너스 큐는 당연히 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연립해서 풀면 되죠. 그럼 얘 연립하면 뭐가 되냐면, 자, P는 P, Q는 피 마이너스니까 피 마이너스 이, 다음에 이퀄 사 이렇게 정리해서 풀 수 있고요. 얘를 이제 풀어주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되겠죠. 자, P제곱, 여기다 풀어볼까요? 자, 색깔은 좀 다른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 피, 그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영이다가 되죠. 자, 얘도 근의 공식이 필요합니다. P는, P는 일, 그 다음에 뿔마, 루트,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니까 오가 됩니다. 얘는 뭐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고, 자, P는 뭐가 되느냐? 아, P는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겠고요. Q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Q는 어, 일 마이너스 루트가 되겠죠. 일 마이너스 루트. 어, 맞나요? 어, 자, Q는 뭐가 되느냐? 대입해야 되겠네.
어디 보자. 어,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죠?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차를 구하면 이가 되고 두 개를 곱하면 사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네 개의 길이가 다 나온 거예요. 이 네 개의 길이를 다 더해라 라는 문제가 둘레 길이죠. 둘레 길이면 이거 다 더해서 육, 그 다음에 이거 더하면 이 루트 오, 그래서 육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답이죠. 네, 육 플러스 이 루트 오, 사 번이 답이다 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 문제는 사람을 좀 눈을 어지럽게 하는 그런 문제 아닙니까? 여기는 요 P, G, G, Q라고 이렇게 그어놓고요. 이게 지금 뭔가 지금 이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야? 어, 이거 나오면 이거 이렇게 되, 아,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연관성이 있죠. 바로 뭐예요? 쌍곡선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는 이걸 보고서 그냥 생으로, 생으로, 어, 그냥 이거 보자마자 그게 다 떠오를 수는 없잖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아, 이 차 곡선이 나오면 정의 문제가 나올 거야 라고 생각하고 여기 P에서 이쪽 초점이 이르는 거리가 나오면 이쪽 초점이 이르는 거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아, 이렇게 연관성이 있구나를 알아챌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런 개념으로 우리가 문제 접근하는 훈련을 좀 해둘 필요가 있겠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